제가 어렸을 적에 미끄럼틀은 굉장히 높았어요. 그런데 요즘 미끄럼틀은 이렇게 생겼네요. 참 예쁘죠? 오늘은 유아숲 놀이터에서 놀이기구 이름을 알아볼 거예요. 여러분들도 함께 어떤 이름일지 알아맞혀 보세요. 여기도 이름이?
이곳은 뭐 하는 곳일까요? 이름이 뭘까요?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어떠세요? 맞추셨나요? 모래놀이터를 지나서 길들이 아주 예쁘죠? 여러 갈래로 나뉘어져 있어요. 길들이 모두 예뻐요. 며칠 전부터 날씨가 따뜻해져서 오늘도 그렇고 매일매일 어린이들을 만날 수 있어요. 아빠랑 엄마 손잡고 온 어린이도 있고 또 단체로 온 어린이도 있고. 건너보고 싶지 않으세요? 저도 건너보고 싶은데 안 건너봤어요. 무섭잖아요. 출렁다리. 뭘까요? 힌트, 힌트, 힌트. 스파이더맨! 징검다리를 건너고 건너고 또 건너고 통나무다리도 굉장히 많죠? 건너 건너 건너서 반질반질 미끄러우니까 조심조심 건너야 해요. 아, 이렇게 생겼구나. 저 예쁜 집으로 가볼게요. 아우, 햇살이 아주 곱죠?
소나무에 새순 같지요? 길이 아주 예쁘죠? 여기도 이제 봄을 느끼게 하는 새싹이에요. 저수지라고 해야 할까? 오리들이 아주 많지요? 오늘의 만보 걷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